옛날 옛적 프랑스 남부의 아름다운 계곡에 깊고 조용한 숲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루미에르 라 불리웠으며 그곳 사람들은 달빛 아래에서 특별한 마법이 숨쉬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루미에르 마을에는 오래된 전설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이 전설에 따르면 매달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숲의 가장 깊은 부분에 있는 호수에 특별한 빛의 요정들이 나타나곤 했습니다. 그 요정들은 순수한 마음을 가진 이들이 소원을 빌 때 그 소원을 들어주고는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요정을 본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전설은 전설일 뿐이라고 생각한 사람들도 더러 있었지만 마을 한편에는 이 이야기를 굳게 믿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한편 루미에르 마을에는 클레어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클레어는 호기심이 많고 상상력이 풍부한 소녀였으며 언제나 전설 속의 요정을 꼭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 꿈을 이루겠다고 다짐하곤 했습니다. 어느 여름 보름달이 유난히 밝게 빛나던 밤, 클레어는 드디어 용기를 내어 숲속 깊은 곳으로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몰래 집을 빠져나와 호수로 가는 길을 찾기 시작했고 조용히 달빛 아래 숲을 걸어갔습니다. 숲은 고요했지만 달빛은 그녀의 길을 부드럽게 밝혀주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클레어는 마침내 전설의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호수에는 달빛이 은은하게 비치며 아름다운 반짝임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클레어는 두근거리는 가슴을 진정시키고 호수 가장자리에서 가만히 앉아 기다렸습니다. 잠시 후 호수 위에 작은 무리의 빛들이 춤추기 시작하더니 그 빛들은 점점 그 모양새를 드러냈습니다. 바로 전설 속의 요정들이었습니다. 요정들은 부드럽고 투명한 날개를 활짝 펴고 클레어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그들의 빛은 따뜻하고 부드러워 클레어의 마음을 감싸 안았습니다. 요정들은 조심스럽게 클레어에게 손짓하며 그녀의 소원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클레어는 마음속 깊이 품었던 소원을 요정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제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주고 싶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마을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요정들은 서로 미소를 지으며 클레어의 소원을 받아들였습니다. 요정들의 빛은 점점 강해지더니 클레어의 얼굴을 애정 어린 빛으로 감쌌습니다. 그 순간 클레어는 따뜻한 기운을 느꼈고 그가 진심으로 원한 소원이 이루어질 것임을 믿게 되었습니다. 클레어는 그날 밤 숲에서 돌아오면서 마음의 평화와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소원은 마을 사람들에게 사랑과 이해를 위한 새로운 변화의 씨앗을 심었고 그 이후로 루미에르 마을은 이전보다 더욱 화목한 곳으로 변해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클레어와 요정들과의 만남이 전설로 남아 전해지는 이야기이며 지금도 루미에르 마을 사람들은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그 전설의 호수 앞에서 서로의 마음을 나누곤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프랑스의 어느 작은 마을에 아름답고 긴 금발 머리를 가진 소녀 라푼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고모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 고모는 마을 사람들로부터 어딘가 수상하다는 소문이 있는 마법사였습니다. 고모는 라푼젤에게 마음대로 마을을 돌아다니지 말고 늘 자신의 눈에 띄도록 하라고 엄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라푼젤은 항상 자유로움을 갈망했습니다. 그녀는 마을 너머로 펼쳐진 숲의 세계가 늘 궁금했습니다. 어느 날 고모가 마법 재료를 사러 마을을 벗어난 틈을 타 라푼젤은 숲속으로 용기 있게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숲은 그녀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신비롭고 아름다웠습니다. 나무 사이로 반짝이는 햇빛, 새들의 노래, 보랏빛 꽃들이 만발한 평화로운 장소였습니다. 숲을 걷다가 라푼젤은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전혀 본 적 없는 특별한 꽃이 그녀의 시선을 사로잡았던 것입니다. 이 꽃은 마치 작은 태양처럼 황금빛을 띠고 있었고 그것을 만지자마자 라푼젤의 마음은 따뜻하게 채워졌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이 숲과 특별한 인연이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라푼젤이 꽃을 손에 쥐고 있을 때 숲의 깊은 곳에서 갑자기 신비로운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숲의 수호신이라고 소개하며 라푼젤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주는 마법의 기운이 담긴 모험을 제안했습니다. 라푼젤은 흔쾌히 그 제안을 받아들였고 곧 마법의 힘으로 신비한 숲 곳곳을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그녀는 언덕 너머에 숨겨져 있던 빛나는 호수를 발견했습니다. 호수 위에 비치는 자신의 모습을 통해 그녀는 자신의 진정한 마음을 찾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두 번째로 그녀는 말을 할 수 있는 선량한 늑대를 만나게 되었고 그와의 대화를 통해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능력을 키워갔습니다. 여정을 이어가던 중 라푼젤은 마침내 수호신이 지키고 있는 황금성을 찾아갔습니다. 성에 들어서자 그녀는 그동안 자신의 주변 세계가 작고 한정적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수호신은 라푼젤에게 황금성에서의 경험을 기반으로 세상과 더욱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러나 라푼젤은 이 모든 힘과 지혜를 마을로 돌아가 고모에게 공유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법사인 고모조차도 그녀의 변화를 보고 놀라워했습니다. 라푼젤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아름다운 숲을 보호하고 수호신의 축복을 받은 땅을 가꾸어 나갔습니다. 그리하여 라푼젤은 신비한 숲의 모험을 통해 성장하고 자신만의 마법 같은 이야기를 만들어 나갔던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오랜 세월 동안 프랑스의 전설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리옹이라는 마을에는 신비로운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이 전설은 마을 사람들이 깊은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마을의 문화와 생활 속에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평범한 소년 피에르였습니다. 피에르는 항상 하늘을 꿈꾸며 모험을 떠나고 싶어 했습니다.
마법의 리옹에서는 매년 한 번 불의 축제라는 성대한 행사가 열리곤 했습니다. 이 축제에서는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다채로운 불의 춤과 마술을 즐기며 밤하늘을 화려하게 수놓았습니다. 이 축제는 마을의 수호신 카트린느 여신에게 바치는 행사로 여겨졌습니다. 축제의 날이 다가오자 피에르는 자신의 마음속에 잠자고 있던 질문을 해답을 찾고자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축제가 열리는 날 밤 가장 맑은 눈으로 북쪽 하늘을 바라보면 마법의 문이 열리고 그곳을 통해 진정한 모험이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피에르는 마법의 문을 찾기 위해 마을 밖으로 혼자 길을 나섰습니다. 마을을 벗어나자 피에르는 울창한 숲과 거대한 산을 지나 바람과 함께 어딘가로 인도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숲속 깊은 곳에서 빛나는 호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호수는 빛과 그림자의 호수라 불리며 오래전부터 신비한 힘을 지니고 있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피에르는 호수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고 마침내 결심하듯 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 순간 호수에서는 은은한 빛이 피어오르며 피에르의 앞에 마법의 문이 열렸습니다. 용기 있는 피에르는 그 문을 지나가기로 결단을 내렸고 곧 그는 낯선 세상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거기서는 환상적으로 아름다운 경관이 펼쳐져 있었으며 불을 다루는 의문의 여인이 피에르를 맞이했습니다. 그 여인은 카트린느 여신의 수호자 리자였고 피에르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리자는 피에르에게 모험을 떠나는 자이며 빛과 그림자의 균형을 찾아야 한다는 임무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피에르는 여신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내면의 두려움과 싸워나갔으며 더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는 리자와 함께 협력하여 다양한 시련을 극복하며 마침내 빛과 그림자의 균형을 이루기 위한 방법을 밝히게 되었습니다. 피에르가 마법의 세계에서 배운 것들은 모두 현실의 삶에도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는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었으며 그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더 깊은 이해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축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리옹의 축제는 계속해서 열렸으며 피에르의 이야기는 마을에서 전설로 남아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피에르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모험을 떠난 소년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 근처에는 루미에르 숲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마법 같은 분위기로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신비로운 전설로 유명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매 100년마다 이 숲의 중심에서 순수한 마음을 가진 용기 있는 이가 그곳에 발을 들이면 엄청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비밀의 문이 열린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숲에 접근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수백 년 동안 그곳에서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그 숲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호기심 많은 소년 앙리에게 이 전설은 두려움보다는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앙리는 순수하고 용감한 마음을 가진 소년으로 그의 꿈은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한 삶을 가져다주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앙리는 결심했습니다.
나는 루미에르 숲의 비밀을 찾아내고 마을에 축복을 가져올 거야" 하고 외치며 숲으로 향했습니다. 숲의 입구에 도착하자 그는 무성한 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한 풍경에 숨이 막혔습니다. 숲을 걷다 보니 앙리는 각기 다른 무리의 동물들에게 도움을 받으며 여러 난관을 극복했습니다. 지혜로운 올빼미는 그에게 방향 감각을 제공해 주었고 충성스러운 늑대는 그와 함께 위험한 길을 안전하게 걷게 도와주었습니다. 또한 그의 밝은 웃음소리는 새들과 나비들을 불러 모아 앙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안내했습니다. 마침내 숲의 중앙에 도달했을 때 앙리는 빛으로 가득 찬 환상적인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화려한 빛의 무지개가 하늘을 가로지르고 있었고 그 아래에는 반짝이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연못 가장자리에는 작은 문이 있었는데 그 문은 마치 앙리를 기다리고 있는 듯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앙리는 심호흡을 하고 그 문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의 마음은 두려움이 아닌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자 그는 놀라운 광경을 마주했습니다. 그의 앞에는 황금빛 여신과 같은 모습의 정령이 나타났습니다. 정령은 말했습니다. "용기와 순수한 마음으로 이곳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앙리. 너의 존재감은 이미 마을에 커다란 축복을 가져올 것이다. 이곳에서 얻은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돌아가 다른 이들에게 행복을 나누거라." 그 말과 함께 정령은 앙리에게 빛나는 은빛 목걸이를 주었습니다. 그 목걸이는 앙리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비췄고 그의 마음속에서 항상 빛나는 지혜와 용기의 징표가 되었습니다. 앙리는 루미에르 숲에서 나와 마을로 돌아온 후에도 그 경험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라면서 다른 이들을 도와주고 그가 배운 사랑과 용기를 나누며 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루미에르 숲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곳을 평화로운 휴식처로 여겼습니다. 이렇게 앙리의 이야기는 프랑스 곳곳에 전해졌고 용기와 순수한 마음을 가진 이들이 루미에르 숲으로 모험을 떠나는 전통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숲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희망과 축복의 상징이 되었습니다.